어, 저희 그 Questions from God이라는 설교 시리즈를 계속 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다시 한번 해볼까요? Where were you? 네. 어, 사실은 더 긴 질문이죠. 하나님께서 욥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 When I laid the earth's foundation, 너는 어디 있었느냐? Where were you? 구약 성경을 관통하는 두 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하나는 신명기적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욥기의 관점입니다. 신명기적 관점을 한마디로 하면, 갱상도 사투리로 해보면 내 저래 될 줄 알았다. 이게 신명기의 관점입니다. 원인과 결과, 권선징악, 선을 행하면 복을 받고 악을 행하면 벌을 받는다. 이것이 신명기의 관점이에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시면 말씀을 순종했을 때 받는 복을 열거해 주시잖아요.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나가서도 복을 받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칼과 기근과 염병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이게 신명기의 관점입니다. 어, 신명기의 관점이 내 저래 될 줄 알았다 이라면, 욥기의 관점은 우째 이런 일이, 이게 욥기의 관점이에요. 신명기 관점대로 세상이 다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의를 행하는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은 벌을 받고 하면 얼마나 간단합니까? 아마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만은 않아요. 꼭 이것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나쁜 사람인데 잘 되는 경우가 있죠. 악한 사람인데 우리가 볼 때 복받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정말 착하고 좋은 사람인데 뭔가 일이 안 풀려요. 뭔가 삶에 여러 가지 고난이 닥쳐요. 그래서 욥기의 관점은 우째 이런 일이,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우째 이런 일이 하는 겁니다. 욥기의 이야기로 돌아가면 동방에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의롭고 좋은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집중해서 주목해서 보셔도 거룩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욥에게 갑자기 고난이 마구마구 닥칩니다. 자연재해가 일어나서 자기가 기르던 가축들이 하루아침에 다 죽죠. 우리 지금으로 치면 재산이 다 날아간 거예요.
자녀들이 한 집에 모여가지고 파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집이 무너지면서 자기 자식들이 하루아침에 다 죽습니다. 자기 몸에는 이상한 피부병이 나고요. 자기 아내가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하면서 자기를 떠나갑니다. 이런 비참한 일들이 한꺼번에 생긴 거예요. 욥기의 관점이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사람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거룩한 그 사람한테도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비극적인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친구들이 욥을 찾아오잖아요. 세 명의 친구들이 욥을 찾아와서 욥을 위로하면서 뭐라고 말하나요? 그러니까 입을 다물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계속 말을 해요. 하, 당신에게, 우리, 당신, 너에게 이런 일이 생긴 것이 우리도 너무 마음이 아프다. 자녀들이 다 죽고 재산이 다 날아가고 또 아내도 떠나가고 이런 일이 생겼다는 것이 너무나 힘들지만 우리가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니까 회개해라 라고 말해요. 신명기의 관점을 대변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생긴 걸로 봐서 분명히 원인이 있을 거야. 분명히 내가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한꺼번에 생긴 걸 거야. 더 큰 일이 생기기 전에 어서 회개하라. 친구들이 얘기해 줘요. 구약 성경의 그 두 가지 흐름이 충돌하는 거죠. 내 이래 될 줄 알았다와 우째 이런 일이가 충돌하고 있어요. 그래서 욥이 어떻게 합니까? 욥이 하나님께 따져요. 하나님께 도전합니다. 제가 욥의 이 말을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 십 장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이 몸은 학대하고 멸시하면서도 악인이 세운 계획은 잘만 되게 하시니 그것이 주님께 무슨 유익이라도 됩니까? 욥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비아냥거리고 있어요. 하나님, 저는 이렇게 못 살게 구시면서 나쁜 놈들은 다 잘 되게 하시니까 기분 좋으십니까? 기분 좋으십니까? 이렇게 묻고 있어요. 이십칠 장 이 절에는 또 이렇게 얘기하지요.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다. 하나님께서 내가 공정한 판결을 받지 못하게 하시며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몹시 괴롭게 하신다. 이렇게 말해요. 마침내 욥기 삼십 장 십팔 절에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같이 읽을 건데요. 여러분도 그 억울한 감정이 있으시죠? 여러분도 그 분한 감정이 있으실 거예요. 그 마음으로 같이 읽어볼게요. 이십일 절까지 십팔 절 시작. 하나님이 그 거센 힘으로 내 옷을 거세게 잡아당기셔서 나를 옷깃처럼 휘어감으신다.
하나님이 나를 진흙 속에 던지시니 내가 진흙이나 쓰레기보다 나을 것이 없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어도 주님께서는 내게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주님께 기도해도 주님께서는 들은 채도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내게 너무 잔인하십니다. 힘이 세신 주님께서 힘이 없는 나를 핍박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아멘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그렇지 않으세요? 뭔가 꺼림칙해요. 이게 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해도 돼? 이게 성경에 이런 내용이 있어? 싶잖아요. 욥기에는 이 구조가 반복이 됩니다. 친구들이 와서 욥을 공격해요. 분명히 뭔가 잘못한 게 있다. 찾아봐라. 자기가 아무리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도 뭔가 잘못한 게 있기 마련이니까 회개해라. 그러면 욥이 그렇지 않다고 항의하고 불평하고 하죠. 이 핑퐁 핑퐁이 반복되다가 삼십팔 장에 가면 하나님이 나오세요. 몰아치는 폭풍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갑자기 하늘이 검붉은색이 되고요. 세찬 바람이 막 몰아치고 비가 쏟아지는 가운데, 벼락이 치는 가운데 땅을 울리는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네가 누구이기에? Who are you? 네가 누구이기에 무지하고 헛된 말로 내 지혜를 의심하는가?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새 번역은 이렇게 풀었어요. 네가 거기에 있기라도 했느냐? 저는 조금 엉뚱한 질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 욥기에 욥이 던지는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어요. 하나님, 왜 의로운 사람에게 고통을 주십니까? 왜 악인들은 잘 되게 그냥 놔두십니까? 왜 제 기도에 침묵하십니까? 뭐라고 말씀 좀 해보십시오. 욥이 던지는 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하나도 대답 안 해주시고 간단하게 욥에게 물으시죠. 너가 지금 나한테 질문할 레벨이냐? <laughs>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누구이기에 헛된 말로 내 지혜를 의심하느냐, 가리느냐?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지구를 만들 때 너가 거기 있기라도 했느냐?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욥의 시선을 창조 세계로 돌리십니다. 누가 땅과 바다의 경계를 정했는지 아느냐? 누가 별들을 만들고 그 별들을 운행하는지 아느냐? 동물들을 누가 먹이고 돌보는지 너는 아느냐? 이 욥기 삼십팔 장 삼십구 장에요. 하나님의 질문 한 칠십 개가 나옵니다. 욥에게 계속 물어보세요. 저는 이런 메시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주제에 창조주 하나님의 지혜를 내가 알 수 있느냐. 지금 내가 보기에는 뭔가 옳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억울한 것처럼 보여도 내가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천이 년도에 나온 로망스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그 김하늘하고 김재원인가? 그분 요즘 안 보이는데 그분이 나왔던 그 오래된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에 김하늘 씨가 선생님으로 나오고 김재원 씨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둘이 이렇게 연애를 하는 그런 드라마였는데 거기에 김하늘 씨 대사가 있었어요. 난 선생이고 넌 아시면서, 네, 다들 부끄러워서, 그렇죠? 넌 학생이야. 이게 이 로망스라는 드라마의 명대사였어요. 선을 넘지 마라. 너가 있는 자리를 알아라. 수학에서는 분수를 알아야 되고 국어에서는 주제 파악을 해라. 지금 이 얘기를 한 거죠. 작년에 이제 시카고에 이사를 오면서 제가 기대했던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가장 기대했던 것 여러분을 만나는 것이었고요. 네, 이걸 일단 얘기를 해놓고 어, 다른 것들도 많이 기대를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스키 타는 거였어요. 어, 테네시에서는 스키를 탈 수가 없어요. 뭐 당연히 없고 가장 가까운 스키장이 뭐 여섯 시간 이렇게 돼요. 인디애나 뭐 미주리 이런 데로 가야 돼요. 돈도 비싸고 시간도 너무 멀고 해서 스키를 미국 온 뒤로 한 번도 못 탔습니다. 그래서 시카고에 이사 오면서 야, 이제 내가 <laughs> 다시 스키장에 복귀를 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달에 저희 아들하고 남자 둘이 이제 스키를 타러 갔습니다. 저는 한 십삼 년, 뭐 십사 년 만에 처음 스키를 탔고요. 저희 아들은 생전 처음 탔어요, 스키를. 어, 스키장 한쪽 구석에 가니까 그 beginners course가 있더라고요. 이게 슬로프가 아니고 한번 요렇게 돌아서 다시 한번 돌면 끝나요. 그러니까 굉장히 짧고 가깝고 스키를 배울 수 있는, 배우는 사람들을 위해서 마련을 해 놓은 거죠. 그래서 거기서 뭐 이제 신나게 놀았습니다. 그리고 스키를 처음이니까 제가 좀 가르쳐 주려고 그 스키 처음 배울 때 뭘 배우나요? 피자. 그거 아시죠? 예. 피자. 이렇게 스키 앞을 모아가지고 그대로 내려가는 거, 속도를 조절하면서 가는 거, 이걸 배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날도 이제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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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피자를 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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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려간다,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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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모으고 피자, 피자 이렇게 해서 한 오백 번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스키를 처음 배운 저희 아들이 어, 하라는 대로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하더라고요. 누구를 닮았는지. 네, 안 해. 안 하고 저한테 나중에 그러더라고요. 아빠, 피자 좀 그만하래요. <laughs> 자기 알아서 한다는 거죠. 그리고 스키장에서 그 친구 두 명을 사귀어가지고 그 친구들이랑 뭐 신나게 놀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뭐 오늘은 스키라는 거에 재미를 붙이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이제 재밌게 놀게 놔두고 저만 그 재미없는 beginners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다가 자신감이 좀 붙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다음 코스로 레벨업을 하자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다음 코스가 이지 스트리트이라는 데 갔어요. 거기는 이렇게 턴이 없고 그냥 슬로프예요. 완만한데 글쎄요, 한 오십 미터, 한 백 미터 되겠더라고요. 긴 이제 슬로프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다시 내려가려고 둘이 뭐 낑낑대면서 가는데 계속 돌고 넘어지고 스키가 빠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내려가서 그냥 둘 다 스키를 벗고 다시 이제 슬로프를 걸어 올라가서 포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아빠는 한번 타고 올게. 그러고 스키를 신고 애를 놔두고 그냥 유유히 내려갔습니다. 타다 이렇게 머리를 휘날리면서 봐라 이거죠. 이게 너와 나의 차이란다. 이렇게 타는 거야. 보여줬어요. 그러고 나니까 조금 배우려고 하더라고요. 그 차이를 실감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질문도 저는 같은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내가 거기에 있기라도 했느냐? 하나님이 물으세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이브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 그 나무 열매를 따먹고 범죄하지요. 그리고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 왜 따먹었는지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아니요, 하나님이 되고 싶어서 그 열매를 먹었어요. 죄의 본질에는 뭐가 있느냐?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내가 내 삶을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그 마음이 모든 죄의 뿌리에 있어요. 그래서 아담과 이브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시면서 하나님이 첫 번째 하신 일이 있습니다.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막으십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이미 저들이 범했고 저들이 이미 먹었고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하나님이 막으시죠. 두루 도는 불 두시고 아담과 이브가 그 나무에 가지 못하게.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처럼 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신 겁니다. 선악과는 이미 먹었지만 생명까지 먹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였어요. 인간은 인간의 자리에 있게 하고 하나님의 위치에 오지 못하게 하자는 뜻이었습니다.
불행하게도요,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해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제자로 산다고 하면서도 우리 마음속에 이 도전이 항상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 마음. 제 삶에는 이게 어떻게 나타나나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저를 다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무도 기분 나쁘게 안 하고 제가 아무도 offend 하지 않고 사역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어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요, 예수님도 실패하신 일이더라고요. 예수님도 실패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렇고 좋아하는 사람보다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맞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 교회를 좋아하고 열심으로 섬기는 사람보다는 교회를 싫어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예수님도 실패하셨어요. 열두 제자라고 특별한 사람들을 키워가지고 이너서클 멤버를 만드셨는데 그 중에도 불량품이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뭐라고 어떻게 그 일을 하겠습니까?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역 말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역을 하는 것, 이게 제 안에 어떤 ongoing challenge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생각해 봤는데 너무 열심히 일하는 것, 이것도 교만이더라고요. 뭐 무리하고 자기를 막 혹사시키면서까지 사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도 칠 일째에 쉬셨어요. 지쳐가지고 쉬신 거 아니고요. 아마 우리 때문에 모범을 보이시기 위해서 쉬신 걸 겁니다. 하나님이 쉬셨으면 우리도 쉬어야죠. 슈퍼맨 아닙니다. 원더우먼 아닙니다. 인간이에요. 뭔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다 마무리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어떤 때는 그걸 내려놓고 물러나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 인간이니까, 사람이니까. 잠깐 쉬고 다시 가서 그 일에 집중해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완벽주의, perfectionism. 여러분은 없으신가요? 저도 이 설교를 써놓고요, 몇 번을 읽고 고치고 읽고 고치고 끝나고 나면 별로 상관없는 것들인데도 계속 그렇게 해요. 완벽주의. 완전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 실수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악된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그런 모습을 받아들여야 되고요. 우리 스스로를 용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사람이에요. 아, 저 사람이 어쩔 수 없구나. 사람이구나. 그런 마음으로 받아주고 용서해줘야 돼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름답다라는 말이 있죠. 뷰티풀. 아름답다. 근데 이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름답다라는 말이 나답다라는 말에서 왔대요. 나답다. 우리가 제일 아름다울 때가 언제냐? 나다울 때. 그때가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 오늘 말씀에 비춰서 본다면 나다운 게 어떤 걸까요? 인간다울 때. 내가 인간인 것을 받아들일 때, 인간으로 살 때가 가장 아름답다는 거예요. humor라는 영어 단어도 있잖아요. 이 humor라는 단어가 한국어에서는 이상하게 유머라고 하잖아요. humorous 안 하고 유머러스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humor라는 단어도 원래 체액, 그러니까 body fluid라는 단어에서 왔대요. 너무 신기하죠? 그러니까 humor, 그러니까 humorous 한 사람은 누구냐? 인간다운 사람입니다. 인간미 있는 사람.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딘가 조금 모자라 보이고 그게 humorous 한 거예요. 인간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유머러스한 사람들, 사람들이 다 좋아합니다. 다 좋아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 계신 분들 계십니까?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을 앉히, 앉혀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내려오십시오. 아름다운 인간의 자리로, 인간미 있는 그 자리로 내려오세요. 주님, 내 삶의 보좌에 앉으시고 하나님이 되어 주옵소서. 내가 다스리는 나의 왕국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소서. Let my kingdom go and let your kingdom come. 욥기가 어떻게 끝나는지 아십니까? 삼십팔 장에 하나님이 등장하시고요. 하나님이 나오셔서요, 욥을 정말 밟아버리십니다. 하나님이 욥을 그 하나님의 자리에서 끌어내려가지고 완전히 낮추세요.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그때부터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욥이 교만해서 그런 일들이 생긴 것은 아니에요. 욥은 거룩하고 의인이었지만 그 일이 생겼어요. 그런데 고통의 터널을 지나면서 욥이 하나님의 자리로 간 겁니다. 하나님이 욥을 낮추시고요. 욥이 인간의 자리로 가고 하나님이 보좌에 앉으시니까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우리는 거기 없었어요. 우리는 거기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여기에 복음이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인간의 자리로 갈 때 땅에 기초를 놓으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가 인간의 자리로 갈 때 만물을 지으시고 별들을 놓으시고 그 별들을 움직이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인간의 자리를 감사하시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